생방송 재난안전 119는 일터의 안전을 위한 산업안전정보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는 중대재해처벌법이 더 강화 시행되어서 이제 50인 미만 사업장에도 적용되고 있습니다. 오늘 특별히 고용노동부 이정식 장관과 함께 산업안전 현안을 중심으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장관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먼저 고용노동부와 안전보건공단이 준비한 영상이 있는데요. 이걸 먼저 보시고 말씀 이어가겠습니다.
하루 평균 2.2명 산업 현장에서 사망하는 근로자의 수입니다. 여러분의 사업장은 어떻게 대비하고 있나요? 중대재해처벌법 위반으로 처벌될지 모른다는 막연한 두려움을 가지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산업안전 대진단으로 시작해보세요. 산업안전 대진단이란 사업장의 안전보건관리체계 마련을 위해 간단한 설문으로 안전 수준을 체크하고 개선하는 과정입니다. 산업안전 대진단을 하면 어떤 점이 좋을까요? 우리 회사의 안전 수준을 점검하고 우리 회사에 꼭 맞는 컨설팅과 기술지도 등 정부 지원 사업을 신청하고 상담받을 수 있습니다. 안전보건관리체계 마련으로 사고 예방도 오케이. 막연하게 느껴졌던 일터 안전도 오케이. 산업안전 대진단에 어떻게 참여하나요? QR코드 또는 고용노동부 및 안전보건공단 누리집에 접속하세요. 도움이 필요하면 산업안전 대진단 상담지원센터 1544-1133로 전화주세요. 산업안전 대진단에서 안전 대한민국의 꽃이 피어날 수 있습니다.
네, 산업안전 대진단 안내 영상이었습니다. 이 문제도 오늘 장관님과 함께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장관님, 우선은 고용노동부의 지난해 성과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 예.
고용노동부 같은 경우는 지난해를 노동개혁의 원년이다, 이렇게 말하고 특히 자기 규율체계 구축을 통한 안전한 일터를 강조를 하셨는데 우선 지난해 성과를 먼저 평가하신다면 어떨까요?
개혁의 원년, 예. 예. 그 개혁의 원년, 그리고 자기규율, 이렇게 그 메시지가 두 가지인데 3대 개혁 잘 아실 거예요. 노동개혁, 연금개혁, 교육개혁. 근데 전문가들이 지난 연말에 3대 개혁 중에 그 성과를 평가해 봤을 때 노동개혁이 가장 성과가 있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게 뭐냐면 저희들이 노사 모두 법을 지키는 그런 의식과 관행을 만들겠다. 그래서 이제 성과를 낸 게 그 노사 간의 이제 갈등, 분쟁으로 인해서 이제 파업이 발생할 거 아니에요? 그 파업으로 인한 근로 손실일수가 역대 정부의 최저인 3분의 1 수준으로 줄어들었고, 그리고 분규 지속 기간도 3분의 1로 줄어서 옛날에는 한 30일간 지속되던 게 9일로 이렇게 줄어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예년에 비해서 3분의 1로 줄었다는 거죠, 지난해.
예, 3분의 1 수준으로 줄었다니까 한 60, 70%가 줄어든 거죠.
네.
그 다음에 이제 뭐 고용률은 역대 최고고, 그 다음에 실업률은 역대 최저다. 이런 성과인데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제 안전에 대한 그 성과라고 볼 수가 있어요. 지난번에 대통령께 업무 보고를 했을 때 우리 정부의 노동정책 기조는 노동의 가치가 제대로 존중받는 그런 사회를 만든다는 건데, 노동의 가치가 제대로 존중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일하다가 안 죽고 안 다쳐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장관께 한테 그 대통령께서 특별히 지시를 하신 게, 노동부는 모든 노동행정의 최우선순위를 안전에 둬라, 안 죽고 안 다치게 해라. 그래서 역대 정부 최초로 국정과제 1번으로 우리가 산업안전을 강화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난해에 역대 최초로 우리가 일하다가 돌아가신 분들이 600명대 이상에서 500명대로 줄어들었어요. 엄청난 성과인데, 이러한 성과들이 어떻게 가능했냐고 보면 저희들이 2022년 11월 말에 중대재해 감축 로드맵이라는 걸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 정부 임기 끝날 때까지 지금 현재는 OECD 국가 중에서 우리가 중대재해가 제일 높은 나라인데 평균 수준으로 맞춰서 안전 선진국으로 도약하겠다. 그 로드맵의 그 핵심 내용이 뭐냐? 그러니까 남이 시켜서 억지로 안전을 확보하고 해서는 잘 안 된다. 성과가 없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스스로 노사가 함께 현장을 제일 잘하니까 안전한 상태에서 일할 수 있게끔 하자. 그게 이제 자기 규율 예방 체계다. 타율에 의한 것이 아니다. 옛날에는 억지로 했는데 처벌 중심에서 자율적으로 사전에 예방한다. 그래서 위험성 평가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옛날에 이제 위험한 게 뭐가 있는지를 노사가 함께 발굴해서 개선하고 안전상태를 이래야 되는데 그게 제대로 작동이 안 된 겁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지금까지 이렇게 쉽게 편하게 노사가 함께 위험 요인을 평가해서 개선하고 이렇게 해서 이제 재해를 줄일 수 있도록 했는데, 교육, 컨설팅, 그다음에 진단 뭐 이런 것들 했고요. 그 결과가 이제 600명대에서 사고 사망자가 500명대로 줄어드는 거고, 지금 이제 그동안 제도 개선에 노력을 했다면 이것이 이제 현장에 안착될 수 있도록 금년 1월 29일부터 저희가 산업 대진단을 하는데 현장에서 대대적으로 이제 안전 역량을 강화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할 겁니다.
네.
방금 전에 이제 600명에서 500명으로 줄었다고 말씀하셨는데 이 로드맵이 제로까지 가는 방향으로 그렇게 진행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예, 500명대로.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 사업장 재해 감축에는 실질적으로 어떤 효과가 있었는지 말씀해 주시겠어요?
예, 저희들이 이제 이 글로벌 스탠다드라고 하는데 이 위험성 평가에 기초해서 스스로 노사가 함께 자율적으로 예방을 할 수 있는 그 핵심 무기가 수단이 위험성 평가거든요. 이게 영국은 1972년에 그 로빈슨 보고서라는 걸 통해서 74년부터 도입했는데 그 지속적으로 노력한 결과 중대재해가 4분의 1 수준으로 팍 줄어들었거든요. 독일도 그렇고 선진국은 그래 하는데 우리는 처벌 중심이었어요. 그런데 우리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2022년 말에 로드맵을 발표해서 정부가 지원하고 노력한 결과 과거에 우리나라도 2013년에 위험성 평가라는 것이 제도로 들어와 있었는데 이게 제재 수단이 없었기 때문에 실효성이 없었던 거예요. 그리고 감독 체계라든가 법령이라든가 점검 시스템이 작동이 안 돼서 실효성이 없었는데 저희들이 이것을 아주 쉽고 제대로 할 수 있도록 그 작년 5월에 저희들이 다양한 평가 방법 그리고 아주 간편하게 할 수 있는 평가 방법을 제시하고 교육하고 홍보하고 컨설팅을 해서 과거에 비해서 2배 정도가 위험성 평가를 하는 그런 기업들이 늘어난 거죠. 그러니까 한 70% 정도의 기업들이 위험성 평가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 그런 노력들이 그 성과를 내서 600명대 이상의 재해 사망자가 작년에 500명대로 최초로 줄어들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장관님, 그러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질문 한번 드려볼게요. 지금 가장 큰 현안이 중대재해처벌법 50인 미만 적용일 겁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이제 이 50인 미만 기업들에게는 어떤 지원책을 준비 중이신지 좀 궁금하고요.
예.
그다음에 또 아까 고용노동부가 영상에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산업안전 대진단을 강조를 했는데 이 부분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방금 말씀하신 대로 금년 1월 27일부터 50인 미만에도 중대재해처벌법이 적용이 됩니다. 그런데 50인 미만은 제가 현장을 돌아다 보니까 이 법이 있는지 법 내용이 뭔지 뭘 해야 되는지 전혀 모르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들이 그 작년 12월 27일 날 그 중대재해 취약 분야에 있는 기업들을 지원하기 위한 정부의 지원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예산을 1조 5천억을 투입한 거예요. 정부가 건전 재정을 유지하는 속에서도 매년 중대재해를 예방하기 위한 예산은 획기적으로 늘려왔는데 작년에 금년 예산으로 1조 5천억을 책정을 했다.
그 지원 내용의 핵심이 이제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 하나는 대진단을 역사상 최초로 하겠다. 둘째는 이 중소영세기업 같은 경우에 전문가, 그러니까 안전을 관리하고 예방하고 할 수 있는 전문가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노사 모두가 답답해하는 거예요. 우린 사람도 없어요. 돈도 없어요. 능력도 없어요. 그런데 그러면 그 공동 안전관리자를 채용을 하면 정부가 지원을 해달라 그래서 노사가 모두 원하는 600명대의 그 인건비 지원 대책을 저희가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크게 두 가지인데, 하나는 대진단을 역사상 최초로 하겠다. 두 번째는 중소영세기업이 많이 애로를 겪고 있는 안전 전문가, 그러니까 공동으로 할 수 있는
그러니까 안전 전문가가 한 기업이 아니라 여러 기업을 담당을 하게 되는 거죠.
여러 군데를 하게끔. 그래서 이제 그 두 가지를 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그 안전대진단 역사상 최초로 하는 건데, 50인 미만 사업장 5인 이상이 83만 7천 개인데 2년 동안 저희들이 한 반 정도인 45만 개는 교육 컨설팅, 뭐 기술 지도를 해왔어요.
네.
근데 나머지는 아직도 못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모든 기업들에 대해서 대진단을 일단 하는데, 대진단이 뭐냐? 이 이제 잘 모르는 기업들에 대해서 저희들이 그 83만 7천 개 사업장에 대해서 이제 우리 기업의 안전관리 역량 상태를 알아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쉽게 10가지 체크리스트를 배포를 하는 거죠. 그래서 보면, 아, 우리 수준은 뭐다. 그래서 그걸 삼색 신호등, 빨강, 노랑, 초록을 해서, 아, 우리 빨강이네? 그럼 어떻게 해야 된다? 아, 우리는 이거 위험하구나. 역량이 없구나. 그러면 우리가 전국의 30군데 지역에 이 상담센터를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이제 지원을 해주세요 라고 요청을 하면 저희들이 안전공단하고 같이 가서 컨설팅, 기술 지도, 교육 뭐 이런 것들을 해드리겠다는 거죠.
이른바 원스톱 서비스라고 이해를 하면 될까요?
이것이 예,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네.
대진단을 통해서 우리 스스로 점검해보고 우리가 필요하다고 하면 정부가 30개 상담센터 상담도 하고 출동해서 지원도 하고, 그다음에 정부의 지원 요청을 하면 구체적으로 컨설팅, 교육, 기술 지도, 재정 지원까지도 해드리겠다.
네.
이런 건데, 현재 그 접속을 온라인으로, 온라인, 오프라인으로 다 하고 있는데, 온라인으로 접속 건수가 한 13만, 그리고 자가 진단은 한 절반 정도인 5만, 그리고 정부가 좀 지원했으면 좋겠다 한 것들이 한 15,000원 이렇게 지금 되고 있습니다. 이게 4월 말까지 진행이 되는데 많은 기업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하길 기대하겠습니다.
실질적으로 기업들의 반응이 지금까지 좀 어떤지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기업들의 반응은 이제 다 좋은 거죠. 아, 이런 게 있은지 몰랐다. 진작에 했으면 좋았을 걸. 그런데 이게 여전히 이제 두려운 부분이 있는 것이, 이렇게 했다가 우리가 감독해서 처벌받는 거 아니야?
그렇죠.
이 정도로 이제 준비가 안 돼 있는 거고 좀 더 충분하게 지원해달라 뭐 이렇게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아니, 그러면 중소기업의 안전 역량을 높이기 위해서는 사실 원청 기업의 역할이 좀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원청이나 또 하청 이렇게 안전 분야의 상생을 위해서 어떤 부분을 좀 준비하고 계실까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우리가 이제 노동개혁도 그러는 건데 상생과 연대의 산업 노동 생태계를 만들어야 지속 가능하다. 정부가 각자 도생하고 너 죽고 나 살자 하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원청 역할이 중요한데 산업안전과 관련된 우리나라의 그 법령, 산업안전보건법이라든가 중대재해처벌법 같은 것은 원청이 협력업체에 대해서 관심과 지원과 그리고 필요한 조치들을 할 것을 규율하고 있어요. 그렇게 하도록 그걸 하고 있는데 여기에 더해서 이제 정부가 적극적으로 나서 가지고 그분들이 원청과 하청 또는 원청과 협력업체가 안전공동체라는 그런 전제하에, 왜냐하면 협력업체에서 사고가 나면 원청도 책임이 있거든요. 서로가 불행해지는 거잖아요. 그러면 안전공동체라는 의식하에 서로가 상생협력 사업을 할 수 있도록 저희가 몇 가지를 하고 있는데, 첫째가 그 원청 정부하고 함께 그 협력업체의 위험한 공정들을 개선할 수 있도록 지원을 50%까지 지원하는 상생협력인데 이것을 이제 확대를 해 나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원청과 협력업체 하청이 역할이 불분명한 부분이 있는데 원청이 할 일, 그 다음에 협력업체가 할 일, 이거에 대해서는 가이드라인을 만들고, 특히 이제 중대재해가 많이 발생하는 건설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안전관리비 같은 게 필요한데 10년 만에 최초로 저희들이 그 시공업체가 안전관리를 제대로 할 수 있도록 장비나 사람을 쓸 수 있도록 그 요율을, 그 안전관리비 요율을 15%에서 20%로 저희가 인상을 하고, 공공기관 같은 경우가 굉장히 발주하는데 물량이 많거든요.
네.
그래서 공공기관이 적극적으로 모범을 보여서 발주할 때 그 안전 역량을 지원을 해줄 경우에는 공공기관 이제 안전 경영 수준 평가에 저희가 가점을 둬서 전체적으로 여력이 있는 재정과 인력과 인프라에 여력이 있는 원청이나 공공부문이 모범으로 협력업체 또는 하청업체를 도와주고 안전공동체 생태계를 만들 수 있도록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사실은 건설업 쪽에서 이런 재해가 많이 발생을 하고 있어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요즘같이 이제 저출생 시대에 접어들면서 산업 현장에서 외국인 노동력의 수요가 지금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이제 그만큼 국내에 체류하고 있는 외국인의 안전을 보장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문제인데, 최근에 열악한 숙소 문제가 대두가 되고 있습니다. 외국 인력의 안전, 인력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서는 어떤 대응책이 좀 필요하다고 보시는지요?
그렇습니다. 지금 외국인, 그다음에 건설 현장, 그다음에 그 부실한 숙소 문제를 말씀하셨는데, 아까도 제가 업무 보고 때 대통령께서 안전을 가장 먼저 챙겨라 말씀하셨는데 그때 발단이 외국인이었어요. 외국인들은 말도 안 통하고 다른 나라에 와서 문화도 다른데 사고가 나면 어떡하냐, 열심히 챙겨라 이렇게 말씀을 주셨거든요. 안전에는 내국인 외국인이 따로 있을 수가 없는 거죠. 그죠?
맞습니다.
그런데 이 외국인이 많이 오는 데가 취약업종이에요. 건설이라든가 그다음에 3D 업종, 제조업종이 힘들고 위험한데. 그러니까 더 신경을 써야 되는데 이분들은 말도 안 통하지요. 그죠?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일단 언어 교육, 그다음에 안전교육을 오기 전에 저희들이 이제 철저하게 교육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지난해부터 우리가 실시하고 있는데 안전해서 안 다치는 게 이제 중요한 건데, 사실은 이제 사고가 났을 경우에는 우리나라 주재 공간에서 무료로다가 소송을 대리할 수도 있게 해주고, 그런데 이제 금년 같은 경우에 저희가 임업 광업으로까지 이제 외국인 도입을 확대를 했거든요. 그래서 도입 전에 그 나라에서 안전교육과 언어교육을 충분히 받을 수 있도록 하고, 예, 본국에서 받고 오고, 우리나라에 와서는 안전보건 관련된 교육 자료라든가 교육 동영상을 다양하게 본국 언어로 배포를 하고, 그리고 정말로 위험한 데는 특화 교육을 시켜서 임업 광업 같은 데는 막 벌목하다가 사고 나고 광업 같은 데 매몰 이러잖아요.
그럼 본국에서 교육을 받고 오는 거군요. 네.
이런 데는 특화 교육을 따로 저희들이 준비를 하고 있고, 숙소 문제와 관련해서는 종종 이제 언론에 나오고 있는데, 안전이 일단은 일하는 데서 안전뿐만 아니라 숙소도 안전해야 되잖아요. 쾌적하고. 근데 불법 가설물들을 숙소로 제공한다? 그럼 저희들이 신규 고용 허가를 허용을 안 하고 단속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지자체하고 농림부하고 저희가 협업을 해서 우수 공동 기숙사 인증 제도 이런 것들을 확산시켜서 좀 쾌적하고 안전하게 숙소에서 머물 수 있도록 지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제 사고 예방과 또 다른 한 축이 뭐냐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재해가 발생을 했어요. 그러면 이 재해자들의 사회 복귀를 어떻게 빠르고 신속하게 할 수 있는 것이냐라는 문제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를 위한 것이 산재보험제도인데요.
예.
최근 산재보험제도에 대한 강도 높은 감사가 있었다고 들었어요. 어떤 문제점이 발생을 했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보통 언론에도 많이 나왔고, 그다음에 국정감사 기간에도 문제 제기가 있었습니다.
나이롱 환자라든가 부정수급이 빈번하다. 뭐 아니 정말로 중대재해를 당해서 그 보상을 받고 있는 사지가 참 힘들어가지고 거동도 못한다고 알려져 있는데 갑자기 벌떡 일어나서 뛴다든가 부정수급한다. 그래서 저희들이 작년 11월, 12월 두 달 동안 집중적으로 감사를 해봤어요. 근데 정부가 해야 할 일은 방금 앵커께서 말씀하신 대로 제도가 제대로 작동하는지 감독을 하고 문제가 있으면 그것을 점검을 해서 미비점을 개선해야 되는데, 물론 이 제도의 취지는 다수는 아마 제대로 할 거예요. 악용하지 않아서 이 제도의 취지대로 사고가 안 나는 게 제일 좋고, 그러니까 예방을 해야 되고, 사고가 나면 신속하게 처리하고 치료하고 보상을 적정하게 해서 빨리 재활치료를 해가지고 직장이나 사회 복귀하게 하는 게 취지인데, 이게 이제 저희들이 점검을 해보니까 이제 그렇지 않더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한 500여 군데 115, 113억 정도의 그 불법, 부정수급, 그리고 또 산재 카르텔이라고 얘기하는데 의심되는 데가 이제 발견이 돼서 그것에 대해서는 이제 형사 고발, 그다음에 부당하게 수급한 건 배액 징수, 그다음에 그 산재 등급을 부당하게 했으면 이 등급에 대해서 다시 조정하고, 그다음에 이제 산재 카르텔과 관련된 의심되는 노무법인이 11개가 있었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지금 이제 수사 의뢰를 한 상태입니다. 구체적인 사례를 보면 이제 이런 거죠. 그 노무사가 소음성 난청 같은 경우에 이제 직장에서 일하다 보면 오랫동안 소음이 들리면 난청이 될 수 있잖아요. 이런 데를 이제 찾아가지고 환자들을 이제 발굴하고 병원을 소개를 해주고 비용을 대납을 해주고 심지어는 뭐 30% 정도의 그 보상 금액을 수수료로 챙기는 경우도 있는 거고요. 또 어떤 경우가 있냐면 소음성 난청. 근데 이제 여기 신청 단계, 그 다음에 요양 단계, 그 다음에 재활, 여러 단계별로 이제 부정 사례가 의심되는 것들을 저희들이 발견을 했는데, 이게 난청이라는 것이 나이가 들면 들리기가 좀 희미해지잖아요. 근데 일하다가 난청이 생긴 거하고 내가 나이가 들면서, 그죠? 생긴 건 구별이 돼야 되는데, 지금 직장을 떠난 지 얼마 시점에서 진단을 하고 이게 이제 승인을 해줘야 되는데, 한 70, 80 된다면 이게 나이로 인한 건지 직장에서 그 재해로 인한 건지 안 되잖아요. 이런 이제 운영상의 이제 미비점이 있어서 실태 조사 결과, 점검 결과 어떻게 나왔냐면, 그 뭐 60대 이상이 전부 그 90% 이상이고, 이런 제도가 도입된 2017년 문재인 정부 때 비교해서 신청 건수라든가 그 다음에 보상 건수 5배 내지 6배가 급증한 게 소음성 난청인 거고, 그 다음에 요양에 있어서도 문제가 빨리 치료받고 재활을 해서 복귀를 해야 되는데 6개월 이상 장기 요양을 받는 분들이 절반 정도를 차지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는 지속 가능하지 않다. 제도 취지 안 맞다. 그래서 저희가 금년 1월 달에 제도 개선 TF를 만들어서 그 신청 단계부터 운영 과정, 그다음에 공단의 기관 운영 모든 부분을 저희가 점검했는데 그걸 둘로 나눠서 지금 개선 대책을 의사 선생님들이 들어와 포함한 전문가들이 포함돼서 개선 대책을 만들고 있어서 미래 세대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지속 가능한 보상 시스템이 되도록 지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장관님께 마지막으로 이 질문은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사실 지금까지 정부의 대응책을 말씀을 해주셨는데 기업 문화가 사실 개선이 돼야지만 이게 이제 실현이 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나와 동료 그리고 사업장들이 모두가 함께 이 안전재해를 줄인다, 산업재해를 줄인다, 이런 자발적인 움직임을 위해서 조직 문화나 그다음에 사회문화 개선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변화가 돼야 될까요?
예. 참 좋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저희가 이제 아까 모두의 개혁 원년을 하고 지금은 이제 제도 개선과 현장에 착근을 시키는데 핵심은 문화입니다. 문화는 공기와 같아서 자동적으로 사람들이 안전이 중요하다 이래야 되는데 저희가 이제는 문화다. 그래서 직장 내 괴롭힘, 성희롱, 임금 체불, 장시간 노동, 그다음에 안전, 모든 것은 문화로 내면화돼서 서로 존중하고 안전한 일터를 만들어야 된다는 게 저희 이제 기본 방향인데, 이 중대재해와 안전과 관련해서도 중요한 것은 이제 국민 모두 다 들어가는 거지만 노사 그리고 소비자. 노사는 제품을 생산해서 공급하고 소비자는 수요를 하는데 노사가 뭘 해야 되느냐. 우선 기업은 CEO가 중요하죠. CEO가 꿈꾸는 만큼 변화가 일어날 수 있는데 기업과 안전이 최고다라는 의식을 갖고 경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안전 경영을 최우선으로 하고, 그럼 이제 다 위험성 평가라든가 챙길 거 아니겠어요? 근데 근로자, 노동자들도 우리가 위험성 평가할 때 참여해서 하자 그랬는데 안전은 권리이면서 의무인데 이건 뭐 사장이 알아서 할 일이 아닌 거거든요. 참여해서 적극적으로 안전한 일터를 만들어야 되는데 나쯤이야 내가 안 해도. 그런데 그건 본인이 불행하고 본인 가족도 불행하고 회사도 불행하고 사장님도 구속되거나 처벌받고 그건 고용 문제 생기죠. 그래서 나와 우리 가족과 우리 회사 모두를 위해서 나도 안전을 적극적으로 챙겨야 되겠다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소비자들도 우리가 어디 식당 같은 데 가가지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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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러면, 그 다음에 라이더들이 있는데 빨리 안 오냐 그러면 이게 빨리 서두르다 보면 사고가 나잖아요. 그래서 우리 소비자, 국민 모두가 해야 되는데, 이것은 결국 전 국민이 안전 캠페인, 안전의식의 내면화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데, 저희가 그래서 로드맵을 만든 이후에 그 전국의 39군데에서 그 안전 캠페인을 안전 실천 뭐 추진단도 만들고 저희 결의대회도 하고 17개 지자체랑 또 협조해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한국의 표준 그 안전 문화 그 지수를 저희가 만들어서 보급하려고 해요. KSCI 이래가지고 그렇게 해서 그 다양하게 좀 시간은 걸리겠지만 우리 국민들이 안전의식을 내재화할 수 있도록 그런 문화를 지금 광범위하게 추진하고 있는데, 대진단을 한다고 그랬잖아요. 이번에 대진단이 이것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그런 계기라고 생각을 해서 많은 국민들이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시고 재난안전 119 정말로 축하를 드리는데, 여기서 많은 역할을 해주시면 우리나라가 안전 선진국으로 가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안전 경영과 함께 소비자의 인식 개혁이 중요하다는 장관님의 말씀 오늘 잘 들었습니다. 장관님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재난안전 119 오늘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다음 주 월요일 1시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